어? 아이고, 쭈니가 등치는 작아도 꼼짝도 못하니까 군침을 질질 흘리면서 침 흘렸어? 기다리고 있네요. 자, <laughs> 오, 뺏어버리네. 준아, 사실 그렇게 맛도 없는데 너는, 어? 아이고, 뺏겨가지고. 아빠가 챙겨줄게. 걱정하지 마. 아이고, 어디서 그냥 불쌍해. 자, 자, 앉아. 아이고, 이거 옳지, 옳지치. 진공흡입기. 어이구, 이 침봐. <laughs> 이리. 어이구. <laughs> 기다려, 쭈나. 응? 얼씬을 못하지. 쭈니 먹을 때는 등치는 작아도 나이가 많아서, 에? 기에 눌려가지고. 어이구, 안 뺏겨. 자, 이제 그만 먹자. 어린이들 기다려.